2021년도 새해가 밝았는데 저희가 또 문어를 두 마리 수확하고 여기 또 저기 어선 보이시죠? 어선 <laughs> 배가 들어가지고 제 친구가 또 이렇게 또 꽃게를 또 여러 마리 또 예 지금 많이 뜯었는데 여기 보이시죠? 이게 와, 꽃게 천지입니다. 꽃게 천지. 꽃게 대박입니다.
얼마친가?
와, 이게 지금 얼마처럼 보이십니까 이게?
여러분.
와, 이야, 이거 요거 씨알 보시죠? 와, 장난 아닙니다. 이거 꽃게. 와, 진짜 진짜 오리지널 꽃게입니다 이거. 와, 이야, 지금 맛 어선에서 지금 와가지고 저희가 단돈 10,000원.
지금 잡은 겁니다, 여러분.
이야, 이게 단돈 10,000원밖에 안 합니다 진짜. <laughs> 이거 진짜 진짜 10,000원 주고 샀습니다 저희가. <laughs> 저기 배 어부.
인터뷰 한번 하러 갔다 온다 저거.
<laughs> 이야, 진짜 대박입니다. 야, 이걸 어떻게 10,000원으로 살 수 있습니까? 와, 진짜 제 친구 능력 대단합니다. 와, 이야, 10,000원짜리 꽃게 도대체 여러 몇 마리입니까 이게?
아이까 남아있나?
와, 한 30마리 될 거가요?
몇 마리고? 보겸합 세 마리 몇 마리?
응?
와, 이게 10,000원입니다.
30마리 넘을 것 같은데요.
10,000원. 야, 이 마트 가면 뭐 한,
한 5만원씩 되겠다.
이야, 진짜 대박입니다. 와,
내가
야, 이거
오,
이거 이게
찌 먹으면 그냥 끝 아이가 이거.
야, 이 꽃게탕하고 라면하고 된장찌개 넣고, 와, 이야, 뭐, 며칠 동안 먹겠는데 이거?
한 마리, 두 마리, 한 30마리 정도 될 것 같은데요. 한 30마리. 네.
와, 이야, 오늘 진짜 2021년도 소띠에 와, 대박입니다.
30마리 넘을.
대박. 와, 오늘 진짜 무슨 날입니까?
네.
와, 문어도 이렇게 두 마리 잡고. 문어 보이십니까? 문어. 문어, 문어. 이야, 문어 두 마리 지금 들어있는데.
문어! 네.
이야, 이 씨알도 장난 아니고. 문어가 빨판 보이시죠?
네.
이야, 이거.
저희도 지금 두 번째 수확은 꽃게! 만 원으로
이야, 오늘 진짜.
물 올리라, 물 올리느냐.
수확했습니다.
이야, 여기는 정말 대단한 방파제입니다.
네.
저희가 여기 와가지고, 와, 보이십니까? 이야, 문어 두 마리, 문어 두 마리.
문어 필요 없다, 나. 안 잡아도 된다. 이거 말씀이.
와, 씨알도 엄청나게 크고,
철수한다. 아, 철수한다.
그게 또 조그만한 이것도,
철수가 누군데?
오, 이 알 봐라, 이거.
와, 생선 또 한 마리 잡았는데, 이야, 문어하고, 이야, 꽃게 알 보십시오.
야, 이거 알 봐라, 알 봐라, 꽃게.
꽃게 알. 우와, 꽃게 알. 우와, 대박입니다.
대박.
꽃게 알. 와, 알도 맛이 있습니까? 알은 맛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네?
완전 맛있어요, 완전히.
이야, 씨, 이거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
와, 알.
이거 우리 떼가지고 우리 먹어야겠습니다. 저녁에.
이야, 이거 보이십니까? 이거. 이 실안에 꽃게가 많이 들어왔는데, 제 친구가 지금 다 끄집어내가지고 지금 열심히 작업하고 있습니다.
네.
작업.
네.
이야, 이게 많으시 말도 안 됩니다. 이거 진짜.
네.
아, 정말 대박입니다. 대박. 야, 2021년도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정말 진짜 건강한 한 해 보내시기 바랍니다. 코로나도 빨리 종식됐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봐.
자, 여러분 이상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야,
자, 끝.
야, 근데.